여러분, 혹시 나는 혈압이 높아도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정말로 괜찮을까요? 오히려 아무런 증상이 없다는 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우리나라 30대 이상 성인 4명 중 1명이 앓고 있을 정도로 아주 흔한 질병입니다. 문제는 고혈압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신이 고혈압인지조차 모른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혈압이 높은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하면 심장, 뇌, 콩팥 같은 우리 몸의 주요 장기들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높은 혈압 때문에 심장 벽이 점점 두꺼워지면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고 뇌졸중이나 만성 콩팥병 같은 심각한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눈에 있는 아주 작은 혈관들까지 손상시켜 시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정기적인 혈압 측정입니다. 고혈압은 증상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꾸준히 혈압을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에 갈 때마다 혈압을 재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 아침 저녁으로 혈압을 측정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보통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총 4번 정도 재는 것이 권장됩니다. 혈압이 140에 90 이상이라면 고혈압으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잴 때와 집에서 잴 때 혈압이 다를 수도 있으니 가정에서 꾸준히 측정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평소에 음식을 싱겁게 먹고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매일 꾸준히 운동하고 담배는 끊고 술은 최대한 줄이세요. 스트레스를 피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혹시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고혈압 환자가 약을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합병증이 심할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고려해야 합니다. 물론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20대나 30대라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젊은 층의 고혈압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적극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